너의 손길과 온기가 눈을 녹인다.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 힘이 돼 주는 사람들과 이렇게 한 팀이 돼. 나를 성장시켜 같은 꿈을 키워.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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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사람들과 이렇게 이거 이걸 리를 제가 한번 리를 바꾼 거예요.
아, 바꿨어. 왜냐면 이게 너무 너무 갑자기 툭 이렇게 들어가서
서로 함을 채워 힘이 돼 주는 사람들과 이렇게 한 팀이 돼. 이렇게 한번 괜찮으니까.
서로의 부족함을 채워 힘이 돼 주는 사람들과 이렇게 한 팀이 돼.
네, 저 그냥 이건 상관없고 이것만 그냥 그러니까 팀이 돼주는을 이렇게 이어지는 걸 보여주면서 한 팀이 돼
한 돼, 힘이 돼 주는 사람들과 이렇게 한
힘이 돼. 네, 뭔가 이게 제가 이거 힘이 힘이 돼 팀이 돼 이거 만든 거잖아요. 뭔가 약간 구분이 있고 힘이 돼
그래서 꿈을 키워라는 걸 라임으로 쓰고 있다. 아, 자꾸 스무 살 얘기더라고. 스물이요. 스물이요.
스물이요. 꿈의 이가 이제 스물이요.
같은 숨을 쉬어. 이제 스물이요. <laughs> 아니 이상해 발상이.
괜찮죠? 같이 숨, 같은 꿈을 키워, 같은 숨을 쉬어. 이제 스물이요.
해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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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
서로의 부족함을 채워
힘이 돼 주는 사람들과 이렇게 한 힘이 돼 나를 성장시켜 같은 꿈을 키워 같은 숨을 쉬어.
이제는 스물이요. 나이는 서른이요.
아, 뭐라는
마흔이요. 일흔이요. 괜찮지 않아요?
같은 숨 쉬어. 괜찮아 맞는데?
괜찮다니까요, 진짜로.
스물이요 말고.
아니 숨을 쉬어 이거 괜찮다니까요.
그러니까 스, 스물이요 말고.
아니 그냥 이것도 제 거잖아요, 일단.
아 싫어.
이거 쓰시려면 음악에 스물이요 넣어야 돼요, 형.
아 싫어.
저작권 있어요.
싫어.
<laughs> 아니, 하늘은 정말 평온하게 들으시고 하다 한숨 내면은 스물이요.
뭐 새끼 뭔가 이제 스물이여가
내용 못, 못 모르던 꼬마가 이제는 어엿한 스물이요. 그 가사 굉장히, 굉장히 짠하지 않아요? 못 모르던 꼬마가 어엿한 스물이라는 말.
어 잠깐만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지 않아요? 아니 아까부터 계속 괜찮다고 했잖아요.
앞에 내용이랑 안 맞지? 아니야 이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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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숨을 쉬어.
아니 앞에서 이렇게 계속
이게 내가 생각했던 내용인 거야. 한 다음에 아 이제 스물이요. 아 못 모르던 꼬마가 이제는 스물이요. 내가 학, 바쳐서 아 학창 시절 바쳐서 얻은 건 내 꿈과 같이 하는 음악을 하는 동생들. 아 다시 한번 물어. 이제 괜찮아? 아무렇지 않아. 정말 괜찮아.
이런 느낌. 그러니까 이게 내용 자체가 다 이때까지 했던 얘기들이잖아.
야 이거 이거 답에 동생들 아
그러니까 이제 내 얘기를 하는 거지.
이제 내 이거였으니까
아 숨을 쉬어.
못 모르던 꼬마가
꼬마가 이제 스물이요.
어여튼 스물이야.
감을 채워 힘이 돼주는 사람들과 이렇게 한 팀이 돼 나를 성장시켜 같은 꿈을 키워 같은 숨을 쉬어. 못 모르던 꼬맹이가 이제 숨을
아, 뭔가 음화가 아, 이 뭔가 엄청 한번 해볼까요?
좀 더 더 끌었으면 좋겠어.
박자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
그물이
그 대신 얘가 좀 빨라져야 돼.
숨을 쉬어.
못 모르던 꼬맹이가 이제 스물이여. 학창시절 바쳐 얻은 건 꿈과 동생들 다시 한번 물어봐. 이제 괜찮아? 아, 이제 괜찮아. 아, 여기를 여기 이제 라이벌 된 팀이 나를 성장시켜 같은 꿈을 키워 같은 숨을 쉬어.
이젠 괜찮아.
스물이요 그분이요.
못 모르던 꼬맹이가 이제 스물이요. 학창 시절 바쳐 얻은 건 꿈과 동생들 다시 한번 물어봐. 이젠 괜찮아? 이제 괜찮아. 아무렇지 않아.
아무렇지 않아. 어, 어, 딱 됐다니까요, 진짜로 멋있다니까.
아 역시 너랑 나랑. 아.
뭐래 얘는.
뭐 하는 거니?
아 더 뜨끔이요.
됐어. 잠깐만. 아 들어볼래?
뜨끔이요.
들어볼래? 지훈이야 나랑 맞췄어.
신아 뜨끔이요.
이제 스물이요 결국 넣었어. 스물이요 넣었어.
지금이요.
스물이요.